안녕하세요, 캐퍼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분께서 댓글 달아주셨던 상관완아 플레이입니다. 이번 플레이 영상은 벅스님의 플레이 촬영본을 받아서 제작하였습니다. 촬영해주신 벅스님 감사합니다. 상관완아는 미드 라인을 가는 마법사이며 처음 쓰시는 분들은 진짜 어려워서 때려칠 정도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영웅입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때려쳤습니다. 이걸 쓰라고 만들었습니까? 더럽게 어려워서 죽기밖에 안해 나는. 하지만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패시브 스킬을 설명하자면 상관완아의 스킬과 스킬이 서로 닿을 때마다 폭발이 일어나면서 추가 데미지가 발생합니다. 이 폭발이 캐릭터 주변에서 일어나면 체력이 회복되고요. 평타 두 번 후에 세 번째 평타는 마법 관통 투사체를 날립니다. 이 폭발을 잘 이용해서 순간 폭딜을 넣는 센스가 필요해요. 3번 궁스킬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관완아가 적 또는 붓과 먹물의 경로를 타고 5번을 대시하는 경우 공중으로 날아올라 무적 상태로 상대에게 공격하는 매우 사기적인 스킬입니다. 이 궁스킬은 타워 안의 적도 일방적으로 죽여버리는 아주 괴랄한 스킬인데요. 이 괴랄한 스킬을 쓰기 위한 컨트롤 연습이 매우 어렵습니다. 제일 쓰기 쉬운 콤보는 233 1 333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2 3 3 1 3 3 3 인데 스킬이 끊겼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따가 다시 보기로 하고요. <laughs> 아까 말했던 상관완아 주변에서 폭발 시 체력 회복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1번과 2번 스킬로 mana만 여유 있다면 집에 가지 않고도 체력을 꾸준히 채울 수 있습니다. 요건 꿀팁이니까 꼭 기억할 것. 궁 콤보를 쓰다가 상황이 안 좋을 때 요렇게 스킬을 취소시켜서 쿨 타임을 감소시키는 것도 방법이네요. 자, 다시 볼까요? 스킬 콤보 2번 살짝 앞으로 가서 3 3 1 3 3 3. 와우. 어? 뭐야? 안 죽었어. 오. 상관완아의 콤보는 여러 개가 있지만 제일 기초적인 2 3 3 1 3 3 3을 마스터하셨다면 자연스레 다른 콤보도 본인이 어떻게 쓸지 감이 잡힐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감이 안 잡혀서 얘기를 못하고 있어요. 1번과 2번 스킬이 범위 끝에서 폭발 데미지가 제일 세다고 하네요. 이걸 활용하면 궁을 안 써도 순간 폭딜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 카이 붙으면 위험하죠. 어? 따라 들어가나요? 궁 있죠? 자, 점멸하고 섞어서 와, 존내 멋있고. 어느정도 숙련되면 이렇게 점멸 섞어서 한 템포 빠르게 또 딜을 넣을 수 있네요. 와우, 멋집니다. 궁 스킬 대시 사이사이에 3초간의 시간이 있으니까 급하게 스킬 안 쓰고 여유롭게 상황 보면서 써도 콤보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 꿀팁입니다. 괜히 콤보가 끊어질까 빨리빨리 쓰다가 삑사리 나는 바보 같은 경우가 바로 접니다. <laughs> 자, 이렇게 궁 targeting을 카이로 하다가 황충 보고서 그 뮤턴에서 가는 이 여유로움 존내 멋있죠? Wow. 자, 이렇게 숙련도 마스터하신 분들도 궁 콤보가 도중에 끊기는 경우가 있으니까 처음 몇 번 해보신 분들도 뭐 콤보가 안 된다고 저처럼 상관하나 관짝에 넣지 마시고 계속 연습해보시면 진짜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이렇게 해서 상관하나 플레이를 보여드렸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못하는 영웅들은 구독자분이나 지인분들을 통해서 플레이 촬영본을 받아서 계속 업로드 해드릴 생각입니다. 제가 연습해서 어설프게 하는 것보다 잘 쓰는 분들 거 보는 게 더 깔끔하잖아요? 인정? 당연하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캐퍼였습니다. 바이바이. 벅스님 thank you.